오늘 본문인 사무엘하 8장에는 다윗이 이제 그 왕국을 잘 조직하고 그 편제나 또는 그 관리를 어떻게 잘 정비했는가 하는 내용과 함께 주변의 나라들을 다 이제 정복해서 이스라엘의 그 영광과 그 강성함을 드러낸 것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 자칫 잘못하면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어떻게 훌륭한가, 어떻게 해서 복을 받았는가, 어떻게 해서 형통했는가 하는 조건들을 찾는 일에 최우선적인 관심을 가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누구시며 우리 인간에게 어떤 목적과 어떤 능력으로 개입하여 은혜를 베풀어 우리를 구원하며 복되게 하셨는가에 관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어떤 인물을 대하든지 그 인물에게서 우리가 찾아볼 만한 어떤 훌륭한 점을 찾아본다면 그가 애초부터 한 인간으로서 가진 재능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바꿔놓았는가, 무엇을 어떻게 바꿔놓았는가에 초점을 가져야 하고, 보다도 보편적이고 대부분의 내용은 어떻게 인간들은 무지하고 무능한데 하나님께서 간섭하사 은혜를 베풀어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참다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가를 추적하는 것이 성경의 근본적이고 기본적인 목적입니다. 이런 식의 이해는 기독교라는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라는 것을 가장 큰 본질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우리가 다윗이 얼마나 훌륭한가, 모세가 얼마나 훌륭한가라는 얘기를 하면 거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과 인간의 무지함과 무능함이라는 것이 외면되고 모세의 남다름, 다윗의 남다름으로 우리 모두를 다만 인간의 재주와 또는 의지와 또는 각각 가지는 어떤 특별한 특징들로 견주는 경쟁장으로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도 사실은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고 하나님의 복주심 속에 인도함을 받고 있지만 그가 어떻게 사실은 성경이 목표하는 진정한 신앙의 자리에서 빗나가 있는가, 어떻게 크게 실수하고 있는가 라는 내용들로 되어 있습니다. 14절에 보시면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런 기록들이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볼 때에 다윗을 봐라, 이렇게 되죠. 물론 다윗이 믿음의 사람이며 하나님이 다윗을 간섭하사 승리케 하신 그의 하나님으로서 이 모든 일이 가능케 됐다는 걸 우리가 압니다. 그러나 이 대목을 읽을 때 그러니까 우리도 다윗같이 잘 믿자라는 얘기는 어떻게 하면 맞고 어떻게 하면 틀리게 됩니다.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관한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에 관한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다윗같이 되자라는 말이 다윗은 열심을 내고 힘을 다해서 이 보상을 받았다 라고 인용이 되면 우리는 모두 길길이 날뛰어서 상을 받는 올림픽 경기장에 불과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식의 경고와 또는 성경의 참다운 목적에 대한 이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결단코 잊어서는 안 되는 일이며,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은 다 지금 다윗의 밧세바 사건 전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밧세바 사건으로 다윗은 정말 성경적인 비유를 들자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집니다. 밧세바 사건 이전의 모든 다윗의 생애는 밧세바 사건을 통하여 재평가해야 되고 되짚어봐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우리가 어떤 다윗의 훌륭한 점이라는 것을 추출해냈다면 우리가 실패한 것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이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고 있는 것 사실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훌륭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 이미 사무엘 상부터 해오면서 사울 왕과 비교하면서 확인하고 확인한 것입니다. 사울의 실패는 사울이 은혜 밖에 있는 사람인 탓이고, 다윗이 승리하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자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사울보다 난 것은 없습니다.
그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복을 받고 하는 일들이 다 가능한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가 다윗의 문제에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다윗은 하나님을 모르던 자리로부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을 아는, 구원을 받는 그런 과정을 살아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믿고 있는데 그 신앙의 본질을 틀리고 있는 사람으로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믿음으로 골리앗 앞에 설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생애는 밧세바 사건을 절정으로 하여 그 모든 생을 성경이 재평가하기를 원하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삶을 성경이 요구하는 시각을 가지고 평가해야 옳습니다. 지금 다윗의 지금 장면에서의 가장 큰 잘못은 성경의 지적은 이겁니다. 13절에 있는 것 같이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영웅이 됩니다. 이 문제가 이제 이 사무엘하 8장에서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생을 살기보다 하나님이 그의 후견인이 되고 배후 세력이 되어 승리하는 영웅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 하는 것을 우리는 조금 성경의 다른 곳에서 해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입니다. 구약성경 107페이지 출애굽기 17장 1절 말씀부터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이 므리바 사건은 지금 여러분 함께 읽으면서 본 바와 같이 애굽을 떠나서 그 광야길에 들어섰다가 마실 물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해 하나님이 그 물을 내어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어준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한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7절에 있는 대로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이 받은 세 가지 시험 중에 두 번째 시험에 등장하는 내용의 배경을 이룹니다. 성전에서 뛰어내리라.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어 너를 안전하게 받아주리라. 그때 한 답이 이 내용입니다. 주 여호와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여기 등장합니다. 그게 메시아 시험에도 등장할 만큼 심각한 시험의 내용을 갖고 있고, 그리고 여기 출애굽기 17장에서 그 시험의 내용이 무엇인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리시고 우리를 향한 당신의 뜻을 약속하십니다. 그것이 기독교 신앙을 가능케 하는 것이요, 기독교 신앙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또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들은 하나님의 어떠하심, 즉 하나님의 유일하심, 전능하심, 영원하심, 거룩하심, 자비하심, 이런 것들이 근거하여 가능한 것이며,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존재와 운명에 대하여 복을 주시마 하신 약속들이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의 내용이자 근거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신앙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사 당신을 알리신 것이요, 우리를 향한 약속을, 복된 약속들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러한 일들은 대등한 차원에서 허락한 것입니다. 약속이기 때문에. 명령이 아니고 약속입니다. 그 대등함은 하나님이 가지시는 우리를 향한 당신의 뜻이 기본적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인격적인 관계로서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대등한 약속이 되어서 우리 손에 쥐어졌습니다. 우리의 믿음들이 말이죠. 우리의 신앙 고백들이 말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약속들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떤 상대방을 조종하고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는 조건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시는 약속과 목적들의 복됨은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거룩하심과 자비하심에 근거하여 우리를 대접함이지 우리와 하나님이 대등한 지위에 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사랑하시며 믿음을 주시고 복된 약속을 하셨으되 우리는 늘 이 약속을 갖고 있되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리에 있어야만 됩니다. 그러나 지금 이 바로 출애굽기 17장에서 보듯이 이스라엘 백성의 방자한 시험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면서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보내겠다고 약속해놓고 지금 먹을 물을 안 주면 어떻게 가냐? 그게 말이 되냐? 그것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가 우리 눈에 보이는 방법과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드는 것으로 늘 나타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에게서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기를 네 자손이 하늘의 별 같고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라고 했으나 나이는 많고 애는 생기지 않자 이스마엘을 낳은 것과 방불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고 바다를 잠잠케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메시아라고 밝히셨으나 십자가를 지러 가시자 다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여기가 바로 시험 운운하는 성경의 지적, 우리 모든 성도들을 향하여 성경이 가르치고 싶어하는 중요한 내용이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근거로 하여 또한 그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근거로 하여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약속들은 복된 것이며 그 복된 약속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실 것이라는 문제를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근거로 하여 순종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은 경배와 찬양의 대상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들은 다 이 문제에서 사실은 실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문제를 조금 더 확대하겠습니다. 하박국서로 가보십시다. 구약성경 1302페이지입니다. 하박국서 2장 1절부터 봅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하는 이 유명한 약속이 떨어지는 이 장면은 어떤 현실이었느냐 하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남왕조 유다가 망할 때가 되어서 전혀 신앙을 지키지도 않고 율법을 지키지도 않고 사회와 종교계가 전부 타락해 있는, 그래서 불의가 횡행하는 때였습니다. 하박국 선지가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불의한 자들이 의로운 자들을 해치며 억압하되 하나님 왜 보고만 계십니까? 나라가 이 꼴이 됐는데 왜 가만히 계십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무슨 답을 주셨느냐면, 너는 놀랄 일을 볼 것이라. 내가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킬 것이라. 바벨론 사람들을 일으켜서 이 나라를 전부 초토화시킬 것이라. 이 나라가 멸망하고 그들의 포로가 될 것이라. 하박국이 놀라서, 아니 하나님, 그러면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며 전 세계에 허락할 구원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라는 답이 그때 떨어지는 겁니다.